한 입만으로도 든든해지는 만두. 달콤하고 촉촉한 매력을 가진 부드러운 마들렌. 향이 남다른 차까지. 여기엔 미래 식량으로 떠오르는 식재료가 들어가 있다는데요.
미래 식량으로 지정을 하였는데요. 단백질 함유량이 높고 불포화지방산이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 비밀을 찾아 떠나봅니다. 세 가지 음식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 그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조금 멀리 떠나왔습니다. 단서는 바로 이곳에 있다는데요. 수상한 박스가 가득한 이곳의 정체.
뭘 꺼내시는 거죠?
드디어 그 정체가 공개되려나 봅니다.
흙이에요.
너 누구냐?
이게 먹거리예요?
아이, 뭐죠? 흙이 숨을 쉬나요? 어허, 이것!
어휴!
이게 굼벵이입니다.
애벌레?
죄송한데 너무 징그러운데요.
굼벵이요?
이 귀여운 것들이 징그럽다고요?
아유.
애들이 얼마나 귀여운데. 저는 세상에서 애들이 제일 귀여워요. 무려 몸의 58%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거든요. 가장 단백질을 많이 섭취할 수 있는 단백질의 보고라고 할 수 있어요.
고단백질 식품으로 알려진 달걀과 소고기에 비해서도 월등한 단백질 함량.
식용이 있군요.
식용곤충을 섭취함으로 인해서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가 있고요. 또한 불포화지방산 같은 경우에 올레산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서 건강 기능성 측면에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세계적으로도 식용곤충 관련된 산업이 증가하고 있고요. 미래에는 더욱더 많이 발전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세계는 지금 식용곤충 열풍, 이 많은 곤충이 식용으로 소비되고 있다고요.
번데기는 먹어봤는데.
일본은 거리 곳곳 식용곤충 자판기를 두어 언제든 섭취가 가능하고, 싱가포르는 16종의 곤충을 식용으로 허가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우와. 오, 골라 먹을 수 있어요.
오.
이처럼 국내외를 막론하고 먹거리계의 트렌드가 된 식용곤충.
어이구. 어.
아무래도 식용곤충에 대해 좀 더 알아봐야겠어요.
궁금하네요.
그러면은 굼벵이 알을 어떻게 나는가 한번 볼까요? 여기서는 조용히 해주세요.
오호라, 여기는 알을 낳는 산란실이군요.
어.
바로 이 녀석이 굼벵이의 성충 흰 점박이 꽃무지랍니다.
엄청 작아요, 알이.
이곳에서 태어나 약 100일 후 통통한 굼벵이가 되는 거죠. 100일간 영양을 가득 품었을 굼벵이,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 굼벵이로 하는 특별한 요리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그런데 굼벵이는 전혀 안 보이는데요?
네네. 네, 굼벵이는 여기 있습니다.
어? 가루예요.
말린 굼벵이를 한 번 더 갈아내 음식에 활용한다는데요. 아, 거부감이 전혀 없겠네요.
그러네요.
밀가루에 굼벵이 분말을 넣어주기만 하면 끝! 틀에 맞춰 넣어준 후 오븐에 넣고 맛있게 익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참 쉽지요?
쿠키인가 봐요.
촉촉하고 부드러운 마들렌 완성이요. 이번엔 또 어디에 넣으시나요? 맞습니다. 만두지요.
만두.
안 그래도 영양이 꽉 찬 만두인데 여기 굼벵이 분말까지 넣었으니 영양이 남다를 수밖에요. 쌀쌀한 날씨에 제격인 굼벵이 차까지. 드디어 이 세 가지 음식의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전혀 모르겠다.
자, 그렇다면 맛은 어떨까요?
굼벵이가 들어갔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음.
실은 좀 굼벵이에 대한 거부감이 좀 있었는데 그냥 음식 자체가 너무 맛있어서 그냥 맛있는 마들렌 먹고 맛있는 만두 먹는구나 그런 느낌밖에 안 들어요.
누구나 먹을 수 있겠어요.
영양이 풍부하다 보니 미래의 먹거리로 주목받고 있는 식용곤충인데요. 때문에 이곳에선 직접 식용곤충을 사육하며 다양한 연구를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식용곤충에 대한 인식도 개선이 많이 되어고 농가들도 많이 늘어나서 하나의 식문화로서 잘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훌륭한 미래의 먹거리 식용곤충, 앞으로 더욱 기대하겠습니다.